형님, 요즘 밤의 길 표지판 잘 보여요?
A 표지판이 아니라 별자리만 보여요. 길 찾다 별 보러 왔어요.
그럴 땐 비타민 A 점검이죠.
A요? 성적표는 F인데 영양은 A로 채우라는 건가요?
비타민 A는 어두운 데서 보는 힘의 도움, 눈 속 야간 모드 스위치 지용성이라 식사에. 형님, 요즘 밤의 길 표지판 잘 보여요?
A 표지판이 아니라 별자리만 보여요. 길 찾다 별 보러 왔어요.
그럴 땐 비타민 A 점검이죠.
A요? 성적표는 F인데 영양은 A로 채우라는 건가요?
비타민 A는 어두운 데서 보는 힘의 도움, 눈 속 야간 모드 스위치 같은 친구예요.
오, 그럼 제 눈도 dark mode on 되는 건가요?
거기에 피부 점막을 촉촉하게 방어막 역할도 도와줘요.
요즘 마스크 벗으면 피부가 나 퇴근 하던데 그 방어막 좋네요.
어디에 맞냐고요? 간, 달걀, 우유 같은 동물성의 레티놀, 당근 시금치엔 베타카로틴, 몸에서 A로 바뀌죠.
그래서 엄마가 당근 먹어 눈 반짝 했군요. 당근이 당근이었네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.